제가 외목대를 만드는 거를 한번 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하고 댓글로 답글을 드렸었는데요. 외목대를 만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런데 저는 제라늄 키우면서 어, 처음부터 이렇게 클 때 외목대로 키우기가 좀 쉬운 디자인이 있어요. 어, 말하자면 이거는 음, 율리아나 스윗핑크인가? 어디요? 맞네요. 율리아나 스윗핑크인데요. 어, 율리아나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코알라님 변종이라고. 네, 맞아요. 코알라님 변종인데요. 요 꽃이 지금 이렇게 꽃몽오리가 올라오고 있는데 꽃이 되게 아주 소녀스럽고 우아하고 그래요. 진짜 이름처럼 스윗핑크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이실래나요? 이렇게 여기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이 새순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외목대를 어떻게 만드셔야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곁가지들을, 곁가지라고 하면 어떤 거를 잘라야지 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 요거 잘라야 돼요. 저는 일단은 어, 이렇게 외목대를 만들기 전에는 일단 물을 말려 주셔야 돼요. 어, 왜냐하면 삽목을 하려고 삽수를 자를 때는 물을 뭐 어제 줬다거나 뭐 오늘 줬는데 오늘 저녁에 자른다거나 이러면 아무래도 다른 자른 부위에 무름이 올 확률이 많아서 저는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이렇게 물을 안 주고 조금 많이 마른 상태예요. 지금 이 흙도 보시면 이렇게 푸실푸실하니 엄청 많이 말라 있어요. 이 정도로 마른다 그래서 금방 이렇게 제라늄이 잘못되고 이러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가위를 저는 미리 알코올로 소독을 해놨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서 너무 끝까지 이 외목대의 이 자리 여기 끝까지 자르면 혹시 또 무름이 와서 이 본 모주 있죠? 모체 같이 생긴 요 부분이 말하자면 메인의 자리가 될 것이 물르면 안 되니까 조금 남겨놓고 자를 거예요. 그럼 일단 이렇게 잘랐죠. 그럼 이렇게 삽수 일단 하나 잘라놓고 그 다음에 또 어디를 보냐면요, 이렇게 여러 군데서 지금 <laughs> 삽목하라고 많이 올라왔어요. 어, 이거 만드신 육종가님, 코알라님도 되게 솜씨가 좋으신 분이에요. 율리아나 시리즈가 어, 제가 알기로는 은근히 있는데 저는 어, 되게 홍단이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어, 조금 키운 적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걔네들도 제가 여름에 보냈는지 홍단이도 없어졌어요. 근데 그때 나눔 받으셨던 저기, 어, 동탄인가 거기 사시는 꽃님이 그거 있으시면 주신다고 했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그거는 자세히 좀 더 알아봐야 되고요. 여기 이렇게 이제 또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잘랐죠. 이제 삽수를 자르고 일단 곁가지를 정리를 해주는 차원에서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잘랐죠? 아이고, 떨어졌네요. 이렇게 보면 그래도 아직 남았어요. 지금 삽수가 세 개 잘랐는데 여기 벌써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요것도 잘라주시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잘랐죠. 이걸 이제 가위로 일단은 저는 자른 다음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칼로 다시 소독해서 정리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면 일단 깨끗하게 한번 이파리들을 정리를 해 볼게요. 자를 수 있는 이파리들, 외목대를 만들려면 좀 깔끔하고 이렇게 쭉 한 이렇게 뻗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일단은 잘랐죠. 그런데 제가 이 상태에서 왜 여기를 바짝 자르지 않냐면요. 여기 이 부분으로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여기 부분이 무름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어, 많이 좀 남겨놓는 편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일단 물을 말렸고 좀, 음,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은 조금 큰 잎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보면 이제 요게 키가 이렇게 좀 크면서 여기 이 부분이 외목대의 느낌으로 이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뭐 루팅 파우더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어 그것도 이렇게 발라주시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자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잘랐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정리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외목대를 만드시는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보, 보다시피 여기가 조금 이제 목질화가 되려고 하잖아요. 어, 조금 오래 키운 우리 집에 말하자면 모범생이에요. <laughs> 제라늄도 모범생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까탈스러운 애가 있고 약간 문제아가 있고 <laughs> 어, 어디나 다 마찬가지인가 봐요. 그런데 어머, 이거 이렇게 잘라내니까 뿌리가 이렇게 붙어 있네요. 그런데 원래 도전하고 새로운 걸 만들려면 겁을 먹어서는 안 돼요. 아우, 외목대 그거 뭐 삽목도 어려운데 외목대를 어떻게 해요 하시지만 외목대를 만들어 보시면 훨씬 더 예쁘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주셨죠. 그러면 이제 이 꽃대가 하나 여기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 또 두 개. 그러면 이렇게 보시다가 이 아이가, 이 아이가 꽃대를 이렇게 가리고 있잖아요. 그럼 요거 잘라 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나의 갈 길을 막지 마라 이거죠. 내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데 가로막는 아이가 있으면 어, 아무렇게도 조금 저기 해야겠죠. 햇빛을 덜 받으니까 꽃을 덜 피워주겠죠. 그리고 요런 것들 보세요. 이파리가 좀 이상하잖아요. 제가 가끔 저기 방충망 없는 창문을, 그쪽 창문을 한 번씩 열을 때가 있어요. 왜냐면 거기가 걸이대가 있어서 걸이대 쪽은 제가 방충망을 안 해놓은 자리라서 그래서 한 번씩 열어 놓거든요. 그러니까는 거기서 들어오는지 어쩐지 가끔가다 조금 특이하게 생긴 벌레가 날아다니는 경우도 있고 한데, 요거는 이파리가 변이가 왔어요. 누가 뜯어먹은 것처럼. 그래서 혹시나 벌레가 생겼나 싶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 벌레는 아니고 이파리 자체가 조금 이상이 생겼어요. 이런 것들은 그냥 잘라주시는 거예요. 얘도 아까 아침나절에 올려드렸던 그 율리아나 드림인가 그 총대 잔뜩 매달은 거 있죠. 그것처럼 얘도 이렇게 꽃송이를 많이 무는 아이예요. 한 화분에서 꽃송이가 막 세네 개씩 막 다섯 개씩 이렇게 피면 그야말로, 네, 여기 있죠. 여기, 여기도 꽃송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꽃송이를 방해하는 이파리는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파리가 이렇게 한두 개는 또 광합성을 위해서 이 가지 자체에 진짜 이파리를 하나도 없이 다 잘라내면 안 되거든요. 이파리를 통해서 광합성을 하면서 햇볕을 쪼이고 그러면서 제라늄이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파리의 존재도 중요해요. 뭐 삽목하던 거 끄트머리를 다 잘라낸다고 이 끝까지 막 잘라내는 게 아니라 삽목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외목대로 만드는 것들도 이파리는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이파리가 없이 그거 있잖아요. 분양받을 때 제라늄도 이파리가 몇 개 정도 나왔어요. 이걸 보고 새로 이파리가 몇 개 정도 나왔어요. 이런 걸 물어보고 분양을 받거든요.
이파리가 세 개다 그러면 아직 어린 거예요. 이파리가 네다섯 개 정도는 이상은 나와야지 어느 정도 뿌리가 안착이 되고 건강하고 그런 제라늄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당근인지 감자인지 거기에 올라오는 제라늄들을 보면은 이제 이파리가 너무 약하고 빈약하거나 어, 이런 것들은 지금 막 키워나가는 것들인 거예요. 뿌리 활착이 충분히 되지 않은 거를 또 분양하시는 분들도 개중에는 계세요. <laughs> 세상에는 뭐 다 마음에 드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 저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그래서 이거 외목대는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외목대 깨끗하게 이제, 그런데 외목대는 여기 가지 하나에서 요 부분이 없이 한번 보, 보시겠어요? 이렇게 요 부분이 없이 요 가지 하나로 이렇게 완전하게 외목대로 키우시는 경우도 있고, 외목대는 저는 여기 부분이 외목대면서 이제 여기에서 이 윗부분에서 음 뭐라 그래야지? 이 윗부분에서 많이 이제 이파리를 이제 낼 수 있도록 순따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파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되면서 이제 외목대로 자리가 예쁘게 어 잡히는 건데요. 지금 이렇게 외목대로 만든 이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하신 거나 또 뭐 댓글 뭐 이런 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아는 한에서 경험해 본 거에서 괜찮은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싹이 마디에서 나왔잖아요. 마디마디에서 싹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자를 때도 요 마디를 싹 똑 자르면 안 되겠죠. 요 밑에서는 안 나오는 거예요. 이파리가. 요 부분, 마디 부분 여기 보이시죠? 요거 조그맣게 이렇게 목질화가 진행이 돼도 잘 크는 제라늄들은 막 요렇게 새로 진짜 몽둥이에서도 새잎이 돋아난다는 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새잎이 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외목대로 키우기로 했잖아요. 그럼 이런 것도 그냥 잘라 주시는 거예요. 네, 아깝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리고 여기 부분은 더 깨끗하게 왜 안 잘라내느냐. 여기는 이제 물을 주는 부분이에요. 물이 닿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여기를 너무 가까이 자르거나 하면은 여기에서 어, 물을 습기를 머금고 또 무름이 진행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당분간 그냥 이렇게 좀 놔두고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이제 물은 저면 관수를 줄 건데요. 이것도 지피로 삽목한 거예요. 이거 지피 덩어리거든요. 근데 지피 이제 마음이 내키면 껍질을 벗기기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하기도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의 삽목은 진짜 삽목의 호시절이에요. 그래서 부지런하시면 많이 만들어 두시면 좋아요. 그거를 뭐 욕심껏 마구마구 잘라서 많이 만들라는 게 아니라, 혹시 어, 요 율리아나 스윗핑크 얘가 잘못됐거나 여름에 또 나 싫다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얘 보내놓고 나면 다시 율리아나 스윗핑크가 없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율리아나 스윗핑크를 키울 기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이 삽목이들 이런 것들을 자꾸 꽂아서 보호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영상은 사실 외목대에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는 영상이라서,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붙어 있죠. 깔끔하게 또 막 엄청 깔끔하게 하신다고 이런 거 다 깨끗하게 잘라내 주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요거를 다 잘라내잖아요. 이게 저절로 도태될 때까지, 말라서 떨어질 때까지 좀 참는 법도 배우셔야 돼요. 왜냐면 성질이 급해가지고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하고 이거 매달려 있는 거 이런 거 싫어 그래갖고 여기를 아주 맨질맨질하게 깔끔하게 키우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개중에 그렇게 하시면서 잘 키우시는 분들도 계신데 무름이 올 확률이 제법 많아요. 억지로 떼면 거기에 상처처럼 나잖아요, 자국이. 그럼 거기로 이 아이를 물을 줬으면은 이게 이제 습기를 타고 올라오면서 이쪽에서 세균이 침범을 해가지고 무름이 와서 얘가 갈 수도 있거든요. 뭐 자꾸 죽을까봐 걱정된다, 뭐 어쩐다 이런 소리를 자꾸 하니까 꽃님들이 삽목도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아, 어떻게 될까봐 못하겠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laughs> 꽃 예쁘게 못 키우세요. 그래서 초보자님들은 처음부터 값나가고 비싸고 막 희귀하고 또 여기 세상에 널리 퍼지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 욕심내시면 안 돼요. 저도 국민이부터 시작했고 국민이 중엔 총채도 있었지만 국민이부터 시작해서 삽목을 해보고 어, 꽃도 잘 피우고 어, 이거는 꽃이 낱장으로 낱잎으로 떨어지네. 안 되겠다. 겹꽃을 키워봐야 되겠다 해서 또 그 다음에 이제 고전 제라늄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떻게 될까봐 걱정하시는 거 그런 거는 <laughs> 가드닝을 하는 데 있어서 별로 큰 도움이 안 돼요. 아이 좀 죽는가 보다. 왜냐면 죽는가 보다 하는 거 저보러 뭐 누가 해탈의 경지 막 이러시는데 저 해탈의 경지가 아니라 제가 키워보니까 아유 그리고 또 저희 아버지를 병마에 또 잃어보니까, 아니 사람도 죽고 사는데 그깟 제라늄쯤이야, 그런 단단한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도전하셔야 돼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설령 얘가 죽어서 내 곁을 떠날 망정이라도 일단 한번 해보시는 거, 경험해 보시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생각하시면서 이제 돈이 또 걱정되시겠죠. 아, 이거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죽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처음 키워보시고 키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순둥순둥하고 잘 크는 뭐 총채나 뭐 이렇게 고전 제라늄 있죠. 아랑별비나 이런 것들을 들여서, 그런 것들은 꽃도 막 아까 율리아나 드림 같은 경우는 꽃송이도 막 다섯 개, 여섯 개씩 맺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들여서 키우시면 되는 거예요. 아이, 그런데 또 삼천포로 <laughs> 빠졌어요. 죄송해요. 제가 외목대로 만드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린다고 하면서 또 오늘의 병 주저리 주저리 하고 말았네요. 그런데 오, 이거 이파리 보세요. 얘도 이파리가 변이가 온 거예요. 요런 것들은 잘라주세요. 예, 자르는 데 있어서 뭐 막 이렇게 겁을 집어먹고 이러지 마시고, 음, 모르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 알고 나잖아요. 겁 안 나요. 왜냐면 용기, 용기 있는 그녀가 돼요. <laughs> 저도 처음에 조금, 어, 수업료를 드렸지만 죽는 거에 대한 미련은 별로 없어요. 아니 어떡하겠어요. 죽는다는데, 가겠다는데, 뭐 아버지도 못 붙잡았는데 뭐 제라늄인들 붙잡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제라늄도 그래, 너 가고 싶으면 가야지 어떡하겠니. 그렇지만 좀 내가 미안하구나 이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그냥 용기 있게 도전해 보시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겁이 나서 못 자르겠어요. 삽목을 할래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언제나 초보 딱지를 뗄까요? 근심부터 하시지 마시고 일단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주저리 주저리 또 삼천포로 빠진 희선이네 이만 물러갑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온한 밤 지내보세요. 감사드립니다.